예, 이제 마지막 곡 들려드리고 인사드릴게요. 즐거웠습니다. 네. 공연하면서 말을 정말 많이 했던 하루였고요. 초대해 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. 노래하기 너무 편했습니다. 또 올게요. <laughs> 마지막 곡은 고백이라는 곡을 준비했고요. 글쎄 오늘 조금이나마 제 노래가 조금이나마 여러분들 돌아가시는 길 따뜻했으면 좋겠습니다. 항상 제가 하는 얘기지만 이렇게 아직 저도 아직 한참 남았지만 그냥 저한테는 음악이랑 사랑이 전부거든요. 여러분들도 사랑 많이 하시고 행복하게 건강하게 올 한 해 잘 마치셨으면 좋겠습니다. LIG 미니 토크 콘서트 오메불방 콘서트는 <laughs> 저의 순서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. 고맙습니다.